자, 그러면은 이제 브리핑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 말씀드릴 실적 골드 종목은 이제 이랜텍, 이랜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일단은 뭐 오일 이평선, 이십일 이평선 이렇게 좀 돌파하는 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아이알에이와 관련해서도 간접적으로도 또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영위하고 있는 사업은 좀 다양해요. 그러니까 뭐 전자담배와 관련된 사업도 하고 있고, 뭐 배터리 관련 사업도 하고 있고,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 그리고 이제 휴대폰 배터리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에 안 나와 있는데 이제 이에스에스라 그래가지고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제 요거 관련 사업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휴대폰 관련해서는 현재 삼성전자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전자담배 관련해서는 케이티엔지, 케이티엔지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에스에스 배터리 분야에서는 엘지전자를 고객사로 현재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이렇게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다양한 사업 중에서 일 차적으로 좀 이랜텍에 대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사업은 어 이제 전자담배, 전자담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가 이에스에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이제 전자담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랜텍의 캐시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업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전자담배 쪽의 매출만 좀 떼어서 보자라고 한다면은 이십일 년도 이랜텍의 전자담배 매출은 약 천십일억이 나왔고요. 천십일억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뒤 전자담배 매출이 삼천억을 넘었거든요. 삼천사십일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전자담배 매출이 엄청나게 이렇게 또 급증을 하고 있는 이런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뭐 말씀드렸듯이 현재 전자담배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엔지 쪽에 오디엠 형식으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티엔지는 현재 수출국이 약 삼십일 개 정도인데, 요거를 이십오 년까지 오십 개국으로 늘리겠다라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최근에 전자담배를 장려하는 국가들도 하나둘 늘어나고 있는 뭐 그러한 추세이기도 한데, 뭐 대표적으로 이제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올해부터 일반 담배를 판매할 수 없는 법안이 현재 발의가 돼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일반 담배는 안 되지만 이제 액상형 전자담배, 궐련형 전자담배 같은 경우에는 예외로 지금 또 허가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어 이제 이러한 세계적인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궐련형 전자담배 시장은 어 이천이십사 년 약 사십팔조 원 규모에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음, 오십사조 원 규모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관련된 제품을 우리 이랜텍이 또 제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전자담배 시장의 성장에 힘입어서 추가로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 어, 무척이나 높다라고 이렇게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에스에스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어, 이제 업황 호조에 힘입어서 실적 개선세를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 어, 과거에 사실 그 우리 이랜텍에 있어서 이에스에스는 그렇게 큰 매출 비중을 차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예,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 이제 관련된 어, 제품을 납품을 하긴 했지만 어, 소량 납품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해당 매출이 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엘지전자 쪽으로 이제 오디엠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공급 물량이 좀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특히나 지금 엘지전자는 이제 관련된 제품을 뭐 유럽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좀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탄소 배출 규제 강화, 어, 요 부분에 대해서 관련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도 바이든 정부의 그린 인프라 부양 정책에 따라서 가정용 이에스에스에 대한 어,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예요. 자, 그러면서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신축 주택, 이제 신축 주택에 있어서 어, 가정용 이에스에스의 설치를 좀 권고를 하고 있는데, 이제 백 퍼센트 수준의 보조금을 지급할 계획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이러한 부분까지 전체 다 고려했을 때 이에스에스에 대한 업황도 어, 매우 좋은 뭐 그러한 어, 환경에 놓여져 있다라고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에스에스 매출은 이제 우리 이랜텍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지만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이천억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뭐 기존의 전자담배도 지금 현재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또 여기에 이에스에스까지 더해진다라고 했을 때 얼마든지 실적도 더 좋아지고 주가도 더 어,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돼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이제 말씀드린 부분들 참고들 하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주가가 참 많이 빠져 있어요. 빠져 있는데 그 지금 실적 대비해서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지금 소외돼서 그러니까 가격이 좀 저렴해서 말씀드리니까 어, 참고들 하셔가지고 그렇게 좀 투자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laughs> 매번 말씀드리는 게 있죠. 저희 실전 투자를 처음 찾아주신 분들은 저희가 삼 일간의 프로그램 무료 체험을 도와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 회원님들 이 프로그램 이용하시면서 돈 많이들 벌어오고 계시는데, 어, 삼 일 동안 이용해 보시고 괜찮다 하시면 뭐 계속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뭐 아니다 하시면 중간에 안 하셔도 되는 거니까 좀 편안하게 신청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체험반 신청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번호로 하셔가지고 체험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